조쌤, 인지기능 향상에 도움을 주는 게임 뭐가 있을까요?
네. 빙고게임 어떨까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돌아온 청춘의 조쌤.
돌아온 청춘의 정쌤입니다. 오늘은 빙고게임 할 건데요. 빙고게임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빙고게임은 불러주는 숫자나 그림을 찾아서 동그라미 하시고요. 한 줄에 5개를 맞춘 총 3줄을 만드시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자, 숫자 빙고게임 준비가 됐습니다. 숫자는 1부터 25까지 자유롭게 적으시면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순서 상관없이 적으면 되죠?
네네네.
네.
적고 싶은 칸에다가 적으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다 적으셨죠?
네네.
네. 이제 문제 출제는 자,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네, 제가 다른 분의 목소리를 녹음하여 왔습니다.
네.
자, 한번 문제를 한번 들어볼까요?
네네.
자, 여기 나오는 숫자를 동그라미 치시면 되고요.
네.
한 줄에 5개를 완성하시고 총 3줄 완성하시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알겠습니다.
25, 15, 12, 9, 3,
3,
19, 22, 7, 6, 17, 1, 10, 11, 24,
24,
21, 14, 16, 8, 18,
8,
20, 13,
빙고!
23.
<laughs> 네, 저는 3줄 만들었습니다. 3줄.
아, 전 두 줄이네요.
아, 네.
아, 아깝네요.
집중력이 그냥 엄청 집중해야 돼요.
네. 잘 들어야 됩니다.
네. <laughs> 순간 아는 숫자인데도 어딘지 바로 찾고 있어요.
네, 어디지? 그래서 찾게 되네요.
와, 긴장되네요.
아, 그러네요. 아, 간발의 차이로 나 만나는 줄 알고.
<laughs>
아, 아쉽네요.
이렇게 해서 숫자 빙고 게임은 네, 제가 네, 이겼습니다.
축하드립니다. 1대 0! <laughs> 자, 이번엔 숫자 빙고 했는데 다음은 뭐 하면 될까요?
네, 다음에는요, 그림 빙고를 할 건데요.
네.
자, 먼저 오, 알록달록 과일이 많아요.
오, 네.
그죠? 한번 과일을 한번 읽어볼까요?
네, 좋아요.
네.
과일 이름 읽어보기.
가위와 풀을 준비했습니다.
네.
이제 가위와 풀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르고 붙일게요.
네.
그럼 조쌤 이거 자르고 붙이는 종이도 있어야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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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이실 종이 짠. 자, 여기다 붙이시면 됩니다.
네.
붙이고 싶으신데 붙이시면 돼요. 숫자랑 똑같이.
네. 이번에는 꼭 이기리라. <laughs> 내가 이번에는 꼭 이겨야지. <laughs> 그래도 오랜만에 빙고게임 하니까 재밌네요.
네, 재밌죠.
이런 활동들이 다 인지기능에도 좋고 뇌 발달에도 좋기 때문에 되니까 이게 또 치매 예방도 되고 정말 효과가 좋네요.
맞아요. 네. 네.
먹고 싶네요. 손을 <laughs> 과일을 좋아하는데 먹고 싶네요.
그죠. 저도 먹고 싶네요. 이 중에서 제일 뭐가 드시고 싶으세요?
저는 새콤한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귤 지금 딱 먹고 싶네요.
저는 지금 딸기가 먹고 싶네요.
딸기 맛있죠?
네.
먹고 싶다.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쌤 먼저 붙이세요.
네.
과일을 보는데 배가 고파지죠. <laughs> 식욕이 갑자기 왕성해지려고 했나 봐요.
지금 침 분비가 막 되면서 지금 식욕이 자극이 되고 있습니다.
아, 큰일 났네.
지금 우리. 색연필도 준비가 됐습니다.
네.
한번 체크를 해보면서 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 출제.
사과, 감,
감,
오렌지, 살구,
8, 9,
딸기, 레몬, 배, 블루베리, 참외, 유자,
C를 보셔야지.
망고, 키위,
망고.
키위.
망고 다음 키위, 키위죠.
자두 어디 갔어?
키위였죠? 망고, 키위.
자두. 이게 자두였나? 네.
확실히 숫자보다 찾느라 오래 걸리네요.
네, 찾아야 되니까 또 헷갈리는 그림들이 막 있어가지고 더 그랬던 것 같아요.
네.
파인애플,
파인애플,
불,
석류,
석류,
귤,
귤,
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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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멜론, 바나나,
바나나,
복숭아,
복숭아, 복숭아, 복숭아, 복숭아,
복숭아, 벌 복숭아,
체리.
복숭아 이거지. 체리 어디 있어? 체리.
빙고!
나도,
자, 빙고를 먼저 외쳐야지 승리입니다.
나도 됐는데 안 보여.
그러니까 이게
아, 나도 빨간색 깔라 할 거였어.
순간적으로. 아, 이게 순발력도 필요하네요.
어, 그러게요. 아니, 나 또 대각선으로도 됐네요. 아하, 아쉽다.
딱 되자마자 순발력 있게 딱 빙고를 외치셔야 됩니다.
어머, 나 근데 더 심한 거다. 지금 여기도 됐네, 벌써.
어머나 세상에.
네 줄을 만들었는데.
많이 만드셨는데 차마 <laughs> 빙고를 외치지 못하고 <laughs> 이겨도 이기지를 못한대요.
에, 안 보여, 이게 보라색깔.
<laughs> 아이고, 안타깝습니다.
아, 웃겨. 빙고를 빙고라 부르지 못했네, 내가.
네, 재밌으셨죠?
네네, 재밌었습니다.
네. 저도 의외로 어렸을 때 해보고 되게 정말 오랜만에 해보는데 재밌네요.
맞아요. 재밌네요. <laughs>
다음에도 더욱 인지기능에 도움을 주는 활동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돌아온 청춘이었습니다.
이상으로 돌아온 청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